오늘은 레위기 이십 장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나에게 거룩할지어다. 이는 나 여호와가 거룩하고 내가 또 너희를 나의 소유로 삼으려고 너희를 만민 중에서 구별하였음이니라. 아멘. 레위기 이십 장은 앞장인 십팔 장, 십구 장과 연관된 본문입니다. 십팔 장은 하나님의 거룩함에 대해서 소극적으로 다루고 있습니다. 가나안 땅과 애굽의 풍습에 우상숭배의 죄에 빠지지 말라라는 하나님의 경고의 말씀입니다. 십구 장은 십계명을 다루는데요. 그 하나님의 사랑과 이웃 사랑이 십계명의 기본 원리이지 않습니까? 이 십구 장에서는 이웃을 어떻게 사랑하는지 구체적으로 설명을 하면서 실예를 들어 설명하면서 그것이 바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룩이라고 설명을 합니다. 그리고 오늘 이십 장에서는 표제어가 반드시 죽어야 할 죄, 하나님 어떤 죄를 당시에 죽어야 할 죄로 정의하셨을까요? 오늘 이십 장 일 절부터 오 절의 말씀에 보면 소의 형상을 본딴 팔을 벌리고 있는 이 몰렉신에게 그 아이를 인신제사를 드렸습니다. 부모가 복을 받기 위해 아이를 그 소가 팔을 벌리고 있는 그 형상 몰렉 앞에 바치는 그런 인신제사. 하나님은 생명의 주관자이십니다. 어린아이의 생명도 하나님의 소유물입니다. 생명을 경시하는 그 당시에 좋지 않은 거룩한 모습에 대해서 하나님은 돌로 쳐 죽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동조한 사람들까지도 돌로 쳐 죽여야 된다. 하나님 그렇게 거룩을 강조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육 절부터 팔 절에 신접한 자와 무당을 따르는 죄입니다. 여러분, 무당 점쟁이 그 사람들을 따르면 백성 중에서 끊어진다라고 성경에는 말씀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부모님을 저주하는 죄입니다. 우리가 부모님을 공경하는 것은 십계명의 인간을 사랑하는 방법에 대한, 이웃을 사랑하는 방법의 제일 첫 번째 계명으로 나옵니다. 일에서 사 계명은 하나님에 대한 사랑이고 오에서 십은 이웃에 대한 사랑인데 이 다섯 번째 첫 번째 계명이 내 부모를 공경하라입니다. 여러분, 공경하다라는 히브리어 뜻은 카베드입니다. 카베드. 이것은 무겁다 하다, 아니면 영광스럽게 하다, 무겁게 하다, 영광스럽게 하다. 반대로 저주하다라는 오늘 성경의 본문의 말씀은 가볍게 하다, 경밀히 여기다, 이런 뜻입니다.
우리는 앞세대를 살아오신 부모님들을 우리가 허리를 숙이고 공경하며 존중하며 그분의 삶들을 인정함으로 영광스럽게 해드릴 사명이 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간음, 근친상간, 그리고 수간, 동성연애의 죄를 다루고 있습니다. 성윤리를 가볍게 여기는 그 당시의 문화나 지금의 풍습을 보면서 우리는 우리의 가정과 교회와 우리의 모든 소속되어진 공동체를 보존할 필요가 있습니다. 교회 안에도요, 동성연애자들에 대해서 부정적인 시각을 가진 분들도 계시지만은 그들을 옹호하는 생각을 가진 분들도 보았습니다. 성경적인 원리는 동성애자들은 미워하지 말되 동성애라는 죄는 미워해야 된다는 것이 성경의 원리입니다. 최근 건강가정기본법 개정안을 지금 목요일까지 발의를 해놨습니다. 여러분, 동성가족 합법화를 이번 주 목요일 삼월 십팔일까지 막지 못하면 지금 현재 육만 팔천 명 정도가 부족한 상황입니다. 남자 며느리가 되고 여자 사위가 되는 일이 십 년 뒤에 벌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제가 오늘 반대 청원 문자를 여러분들에게 보내시면 여러분들 동의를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그리고 부정한 짐승, 곤충이나 또 당시에 새를 접촉하는 것을 금했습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는 신접한 자나 박수가 되는 것, 무당이 되는 것을 하나님이 싫어하십니다. 하나님 이스라엘 선민 공동체가 그들의 영적인 건강과 영혼의 생명을 보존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구체적으로 죽여야 될 만큼 그 죄를 마치 썩어 있는 살을 도려내듯이 그렇게 경고합니다. 저는 최근에 인천시 교육청이 학생 인권 조례를 통과시키려는 법을 또 발의를 했습니다. 사실 이거는 우리나라의 여러 교육기관에서 실제로 있었던 사건입니다. 이천십오 년에 서울시에서는요, 교내에서 뽀뽀하지 말라라고 학생 뒤통수를 친 선생님이 벌금형을 받았습니다. 수업 중에 영상통화를 하고 있는 학생에게 오 초간 엎드려 뻗쳐를 시켰는데 교사가 징계를 받은 것이 이천십일 년 경기도 교육청에서 있었습니다. 그리고 어떤 세월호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 세월호 사건이 이천십사 년에 있었는데 제이여고 K교목이 이래서 세월호에 관련되어진 이단들의 피해를 알리고자 제이엠에스 교주가 여신도들을 성폭행했다는 것으로 십 년간 감옥에 있다는 발언을 했습니다.
이를 들은 제이엠에스 학부모 협회에서 학생인권 조례를 앞세워서 명예훼손을 고소함으로 서울시 교육청과 국가인권위원회에 진정을 내겠다 하자 사과로 사건이 마무리되었습니다. 와이여고에서는요, 이단인 하나님의 교회 소속 학생이 학내에서 포교활동하는 것을 교목이 제지했습니다. 해당 학생의 학부모는 딸에 대해서 집단적 따돌림을 할 가능성을 제기하며 정신적 피해 보상을 요구했습니다. 이제 앞으로 우리나라가 영국처럼 되지 않는다는 보장이 어디 있겠습니까? 영국에서는 입양기관이 동성 커플에게 입양을 거절하자 입양기관이 폐쇄되기도 했습니다. 주택을 관리하는 사람이 페이스북에다가 동성결혼은 지나친 평등이 아닌지 질문을 남겼다가 연봉이 삭감되는 강등되는 피해를 입었습니다. 영국의 주교는 동성애로부터 벗어난 사례를 신문에 언급했다는 이유만으로 경찰의 조사를 받았습니다. 여러분, 우리나라를 여러분들 거룩하게 지켜야만 합니다. 우리는 청교도 시대의 에피소드 중에 이런 사건을 다들 들어보셨을 겁니다. 당시에는 교회의 장로님들이 회심을 하고 이제 세례를 받는 신앙 고백을 하는 신급을 받으려는 자매들이나 형제들에게 이런 질문을 합니다. 예수 믿기 전에는 자매님이 죄인이었다는 것을 인정하십니까? 한 자매가 그 질문에 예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그러면 예수님을 믿은 후에는 지금 자신은 어떻게 자신을 느끼냐 질문하자 저는 여전히 전보다 더 큰 죄인인 것을 느낍니다. 장로님은 이 자매에게 다시 한번 질문합니다. 그러면 예수 믿기 전과 예수 믿던 후가 뭐가 달라졌느냐? 그 죄인의 대답은 참 많은 시사점을 남겼습니다. 제가 전에는 죄를 향하여 달려가는 죄인이었다면 지금은 죄를 벗어나고자 하는, 죄로부터 도망치고 있는 죄인이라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통하여 죄 용서함을 받았으면 우리는 죄인에서 의인으로 믿음의 구원을 받은 자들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구원받은 것을 의심할 필요는 없지만 우리가 세상에서 어떻게 거룩하게 살아야 될지에 대한 질문 앞에 우리는 이 자매와 같은 고민에 날마다 서야만 합니다. 팔 절을 보시면 우리가 거룩하게 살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너희는 내 규례를 지켜 행하라. 나는 너희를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이니라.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거룩하게 하는 분이라고 말씀을 들었습니다. 우리 하나님을 의지하십시오. 그리고 이십육 절에 보시면 너희는 나에게 거룩할지어다. 명령입니다. 이는 나 여호와가 거룩하고 내가 또 너희를 나의 소유로 삼으려고 너를 만민 중에서 구별하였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자신의 소유물로 삼으셨고 우리를 구별되게 여기십니다.
세속화되어진 세대 문화 속에서 음란과 그리고 사치와 향락과 미신의 여러 악한 풍습 속에서 우리는 자연스럽게 우리도 모르게 죄에 빠져들게 됩니다. 타락한 문화로부터 거룩한 문화를 창출하기 위한 우리가 입법 예고되는 것들마다 여러분들 유심하게 지켜보시고 또 동의해야 될 것들을 여러분들 동의하셔서 반대 의견을 개진하셔야만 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의 소유물입니다. 오늘도 한 걸음 더 거룩하게 나아갈 수 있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여 거룩하게 하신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구별되이 살게 하옵소서. 청소년기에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만남을 허락해 주시고 십 대 크리스천으로서 비전을 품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학업에 최선을 다하며 세상 성공과 물질보다 신앙을 택하는 흔들림 없는 크리스천이 되게 하옵소서. 타락한 세상 문화와 각종 이단 거짓 진리에 담대히 맞서게 하시고 말씀을 삶의 기준으로 삼아 진리에 굳게 서게 하옵소서. 하나님, 사랑하는 이 시대의 믿음의 청소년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세속화의 물결에 우리의 청소년들이 하나님 넘어지지 아니하게끔 붙들어 주시고, 특별히 우리 학교의 여러 가지 입법안들이 하나님 인권 정진을 한다며 하지만 그것이 교회의 성경적 원리와 배치되어지는 일들이 자행되어지고 있습니다. 교회 성도들이 눈을 부릅뜨고 시대적 사명을 감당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 이 땅을 거룩하게 보존해 나갈 수 있도록 주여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교회 주변에는 많은 학교가 있습니다. 중학교, 하나님 고등학교, 남녀중학교, 여자중학교가 있습니다. 주여 은혜를 주셔서 전도의 문을 열어주시고 우리 교회 학교 아버지 김용희 전도사님과 고국진 집사님과 교사들이 온 마음과 뜻과 생각을 다하여 학교 전도와 기도에 힘써 반드시 이 캠퍼스를 살려낼 수 있도록 도와주시며 아이들에게 하나님 복음의 능력을 심겨줄 수 있도록 주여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청소년부를 주께서 긍휼히 여겨주실 것을 믿사오며 우리 모든 믿음의 가정의 자녀들을 책임져 주실 것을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